안녕하세요. 월드인포입니다. 오늘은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께서 꼭 신청해야 하는 새로운 정책에 대해 알려드리려 합니다. 영상 확인하셔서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시청에 앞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만 65세 이상이시면 별도로 신청하지 않아도 한 번만 신청해 놓으면 자동으로 받는 정책 제도가 생겼습니다. 국세청에 따르면 앞으로 어르신들은 근로장려금 신청을 자동으로 해준다고 합니다. 이 제도는 만 65세 이상 분들과 장애인분들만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65세 이상 고령자와 중증 장애인 가구만 혜택을 받으실 수 있을 듯하고, 신청 대상인 고령자분들이 자동 신청에 동의한 경우 향후 2년 내 신청 대상에 포함이 되면 추후에 별도로 장려금을 신청하지 않으셔도 자동 신청이 된다고 합니다. 참고할 사항은 자동 신청에 동의하더라도 향후 2년 내 장려금 신청 안내 대상에 포함되지 않게 되면 기존 자동 신청 동의 효과는 소멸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기존 자동 신청 동의 효과가 소멸되더라도 이후에 장려금 신청 안내 대상에 포함되면 장려금 신청 기간에 자동 신청을 다시 동의할 수 있으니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장려금 신청 기간에 자동 신청을 동의하면 향후 2년 내 신청 안내 대상에 포함될 경우 신청 유형별로 각각 자동 신청이 되며, 자동 신청된 장려금을 받으면 자동 신청 기간이 2년 연장된다는 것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근로장려금은 일하시는 분들 중에서 소득이 일정 기준 이하인 분들에게 장려금을 지급하는 제도이기 때문에 1957년 12월 31일 이전 출생자분들은 올해 3월부터 자동 신청 제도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신청기간 내에 자동 신청 1회 동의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번 5월 달에는 5월 1일부터 5월 31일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반기에는 9월 1일부터 9월 15일까지 해당되니 만약 놓치신 경우 이때 신청해 주셔도 됩니다. 자동 신청에 동의하는 방법은 홈택스 홈페이지나 모바일 손택스 또는 1544-9944로 전화하시면 되고, 장려금 전용 상담센터 1566-3636으로 전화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바일 자동 신청 동의 방법은 홈택스 모바일에서 자동 신청 동의 여부를 선택하고 장려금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혹시나 근로장려금 관련해서 신청하라는 문자가 올 수 있는데 문자 내에 링크로 접속하는 것은 절대 하시면 안 되고 직접 검색하셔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피싱의 위험이 있으니 이 점은 반드시 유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65세 이상 고령자와 중증장애인만 자동 신청에 동의하고 서비스를 받을 수 있지만 앞으로 문제점과 개선사항을 검토하고 보완해 향후 자동 신청동의 대상을 추가로 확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50대 이상 장년층 또는 60, 70대 이상이라면 무조건 신청해야 하는 제도입니다. 당연히 전국민 모든 노인 무료 신청 가능한 제도이며 내 생명과 직결된 제도이기 때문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나 급박한 상황이나 질환으로 인해 119에 전화를 걸었지만 말을 하지 못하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119 센터에서는 반드시 이것을 신청해 두실 것을 강조하고 있는데 이것은 바로 119 안심콜 서비스라고 합니다. 119 안심콜 서비스는 임산부 환자, 장애인, 독거노인, 어린이, 외국인 등 응급구조가 필요한 사회적 약자를 위해 만들어진 제도이며 전 국민이 신청 가능합니다. 119 안심콜 서비스에 사전 인터넷을 통해 주소, 연락처 등 인적사항과 내 병명 등 질병의 특성을 입력해두면 응급상황 발생 시 119에 전화한 후 급박한 상황으로 주소를 말하지 못해도 구급대원들이 출동을 하여 응급처치와 함께 병원 이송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보호자 연락처를 남겨두면 구급대 출동과 동시에 보호자에게도 신고 접수 사실과 이송병원 정보가 문자메시지로 전송이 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당뇨, 고혈압, 심장질환 등 지병을 가지고 계신 어르신께서는 꼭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어르신만 해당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모든 국민들이 신청하신다면 위험한 상황에서도 119 구급대의 보호를 받을 수 있으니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최근 소방서 측에서는 이런 119 안심콜 서비스를 계속 홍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신청은 본인이 직접 인터넷을 통해서 하셔도 되고 가족이나 지인, 사회복지사 등 대리인이 대리 신청도 가능하기 때문에 꼭 알아두셔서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온라인 신청이 어려워 오프라인 신청하시는 분들은 휴대폰과 신분증을 지참하셔서 가까운 소방서로 방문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근로장려금 자동 신청과 119 안심콜 서비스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꼭 필요한 제도이니 잘 챙기셔서 혜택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월드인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